그리고 이거는 대왕 비누방울이랑 같은 모양인데 가운데만 콕 찔러볼까? 손가락으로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모이면서 마찬가지로 곡면을 만드는 걸 볼 수 있죠.
오.
그리고 이거는 삼각뿔이라고 하는 도형이에요. 그리고 삼각뿔에서는
너 혼자 가져가야 돼?
이런 식으로 가운데 한 점에 모이는 걸 볼 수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면적을 최소로 가지려는 비누막의 성질 때문에 이 꼭지점으로부터의 거리의 합이 최소가 되는 점인 이 가운데 점, 이거를 페르마의 점이라고 하거든요.
놔두고 가는데.
그래서 이 페르마의 점을 하나 갖게 되는 거예요.
밑에 그림 뭐야? 밑에 안에 뭐야?
그리고 이거는 사각기둥이라고 하는 도형이에요.
안에 뭐야?
사각기둥에서도 마찬가지로 페르마의 점이 생기겠죠. 이거는 그럼 몇 개가 생겼는지 세어볼까요?
에
가운데 모인 점의 개수를 보면 돼.
점이 몇 개 있어, 도현아?
하나?
<laughs> 네모에 점이 몇 개 있을까?
아니, 네모 모양이.
모서리에.
네모 모양, 네모는 점이 네 개가 모여서 생기는 도형이에요. 그래서 이 사각기둥에서는 페르마의 점이 네 개. 그리고 이게 사각기둥이면은 이건 무슨, 무슨 도형일까?
아,
이거 사각기둥, 이거는
삼각기둥?
삼각기둥. 그럼 여기서는 점이 몇 개가 생길까요?
설마.
몇 개가 생길까요?
몇 개 생길까? 삼각, 삼각형에 점이 몇 개일까?
세 개? 세 개? 세어볼까? 모인 점의 개수를 보면 돼. 하나, 둘. 두 개가 생겼죠.
어? 두 개 생겼다.
그래서 삼각기둥에서는 페르마의 점이 두 개.
세 개가 안 생기고. 오, 신기하네요.
더 궁금한 거 있어요?
여기서 해볼 수 있어요?
아,
아, 도현아 해볼 수 있대. 해보자.
뭐 하는 거지?
고고.
여기 가운데 들어가서 공을 잡고 아래로 당기면 돼.
엄마가 같이 가려고 하면 집 위에서 집 놔두고
밑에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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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신기하다. 오. 잠깐만. 다. 야, 밑에 내려갔다가 다시 올려서 올리면 되나?
다시 올렸다가
아, 아, 올렸다가, 올렸다가 천천히, 천천히 올려봐봐. 오.
좀 학교 들어온다.
아, 아, 이게 다군요. 어.
좀 혼자 학교
조금만 살살 올려봐, 살살. 좀 살살 올려봐. 오, 터져버린다.
또 터졌어.
아.
어떻게 해야
조금만 더 천천히, 살살. 오, 잘 터지는구나.
살짝 빠르게 해야 잘 돼. 앉아서 하면 안 돼.
아, 빠르게 해야 된대.
서서 해야 돼.
서서 해야 된대. 이제 비켜주자. 동생하게 비켜주자. <laughs> 꼬꼬를 구하라. 이게 지금 그렇게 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.
어, 이러면 불이 들어오는구나. 어, 신기하다. 아, 이쪽에서도 할 수 있군요. 어.
똑같아요. 세대가 기계 똑같아요.
아, 세대가 있군요. 아이들 많이 올 때를 대비해서 세대가.
예, 예, 예.
<laughs>